라이브 천다리가 어떻게 이십만이랑 너를 비교를 하려 그래 임마. 어? 아니 너 임마 덩치가 체급이 맞아야지 임마. 아니 천다리가 어디서 이십만 라이브 시청자랑 덤비냐 임마. 아 형님들 내 말이 틀렸어? 아니 김세의가 저보다 시청자가 안 나와요. 그리고 내가 최욱 형님을 만나봤잖아요. 매불쇼에서. 어, 매불쇼에서 만나봤잖아 형님들. 최욱 형님이 자꾸 모르겠어 형님들 뭐 좌파 우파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최욱 형님은 어쨌든 제 앞에서는 단 한 번도 어, 단 한 번도 뭐 좌파 우파를 나눈 적이 없어요. 제 앞에서는 그래요. 출연자가 제가 중도잖아요. 중도인데 중도인데 나한테 다른 얘기를 안 하잖아. 그러면서 정치 얘기 나한테 하지 말라고 딱 하더라고. 어? 그게 씨야. 어, 상식파인 거야 상식파 임마. 그리고 지금 김세의 구독자가 백이만에서 백일만으로 떨어졌거든요 형님들. 떨어졌어요. 그리고 새끼야 궁지에 몰렸다고 해가지고 궁지에 몰려가지고 네가 지금 매불쇼 잘못 건드리면 너는 새끼야 어? 매불쇼 누나들이 장난 아니라고 임마. 너는 댓글 선동을 하잖아. 매불쇼는 댓글 선동을 안 해도 누나들이 일어난다고. 어? 너처럼 여론 조작을 안 한다고요. 신뢰받는 언론인 사 위가 최욱 형님이야.